자, 다시 차근차근 보자. 그래도 없으면 바로 그냥 클레어 찾으러 갈게요. 응? 아, 탄약이다. 여기에 자물쇠가 있고, 여기도 자물쇠가 있었죠? 이쪽으로 나가면 리커가 처음 나왔던 복도가 나오고, 저쪽 끝으로 가면 쪽지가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가는 길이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C4가 하나 있는데 C4 터트려야 되는 것 같아. 없네. keycard 어디서 얻었는지 기억도 안 나고. 그냥 갑시다. 가자 가자. 클레어로 가러 갑시다. 이쪽으로는 못 가는 것 같아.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아마 데모랑 본편이랑 좀 스테이지 구성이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데모니까. 가자 가자. 이쪽이 아니고. 바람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서? 아, 막아놨구나. 철문 같은 거를 샷다를 막아놨구나.
자, 동쪽 복도로 가보자. 어? 원래 열 수 있었나? 아, 또 본편하고 좀 데모하고 또 다른 점이네. 원래 여기 못 열었었거든요. 약초 문서다. 가이드 책자. 라쿤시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초대형 제약회사 엄브렐러 그룹의 본사가 있는 라쿤시티는 풍부하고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활기차고 역동적인 도시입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라쿤시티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독특하고 흥미로운 장소를 몇 가지만 선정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쿤시티 경찰서. 시내 중심에 위치한 이 건물은 본래 경찰서가 아니었습니다. 과거에는 미술박물관으로 사용되었던 곳입니다. 특이한 시계탑이나 여신상 같은 특징들은 지나간 시대의 모습을 상상해보게 합니다. 고아원. 그 다음에 열로 가게 되겠네. 경찰서에서 몇 블록만 더 가면 엄브렐러 그룹에서 설립하고 기업과 시민들의 따뜻한 기부로 운영되는 고아원이 있습니다. 이 건물의 유명한 스테인드글라스 창문은 전세계 방문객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무슨 관광지가 경찰서야. 금고 하나 더 있네요. 금고 2개 있고. 자, 스페이드 열쇠 열고 가봅시다. 아, 사용 목적을 다한 아이템 또는 V 표시가 있는 열쇠 아이템은 다 썼다는 얘기구나. 폐기해. 헬기 소리다. 오! 하지만 <laughs> 이쪽으로 갑니다. 아트룸. keycard다. 아, 여기 있네. 예술 관련 기타 redstone. 흑태자 에드워드를 사로잡은 루비. 클레오파트라가 녹여 마신 진주. 여왕을 단두대로 가게 만든 다이아몬드. 매혹적인 보석과 관련된 이야기들은 아무리 이야기해도 끝이 없다. 이 신비의 redstone은 최근에 발견된 것 중 유일하게 이들과 견줄 만큼 반짝이는 보석이다. 다른 보석들처럼 redstone의 기원도 알려진 바가 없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어느 귀부인의 보석함을 장식하고 있던 보석이 지혜로운 왕에게 바쳐졌다고 한다. 오랫동안 전설 속에서만 감춰져 있던 이 스톤은 이번 가을 경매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며 많은 열성 애호가들이 참석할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이를 가지려는 이는 아름다운 그림자 뒤에 마법을 각별히 조심해야 할 것이다. 이 보석은 신민을 사랑하는 자상한 귀족을 칼리굴라보다 극악무도한 폭군으로 변화시켰다. 이를 증명하는 많은 이야기들이 전해지고 있다. 실제로 이 보석의 광채가 인간 내면의 한 부분을 건드리며 피바람을 일으키는 듯하다. 아, 저 빨간 보석 때문에 그게 바이러스의 원흉인가 보죠? 조각상의 왼팔. 자, 왼팔 껴주고 빨간 책 가져와야겠네요. 일단 이쪽으로는 못 가는 것 같아. 손잡이가 있어야 돌릴 수 있는 것 같고. 판자떼기. 헬기 사고 난 곳으로 한번 가보자. 헬기 소리가 들렸으니까. 컷신 같은 게 나오겠죠? 약초다. 일단 여기 냅두자. 여기 클레어 레드필드 있었는데. <gasps>
Hey! Leon?
저기 있네.
Claire! Hold on! I'll be right there!
Okay!
Claire! It's so nice to see you.
How you doing? That helicopter just came out of nowhere.
Yeah, I'm in one piece.
I'm guessing you don't have a key in one of those fancy pockets?
Unfortunately, no.
Mm.
But how are you doing?
You know, just surviving.
That's good.
Yeah.
Any luck with your brother?
No, not yet.
Claire, don't lose hope. I'm sure we're gonna find him.
오!
Damn it. You know what that means.
Yeah. Dinner time.
Claire, I think you should go.
Don't worry about me, Leon. You take care of yourself.
Claire, you need to go. Now!
Hey, let's get through this. Both of us.
Marvin, I've got a situation here. I'm surrounded by zombies. Marvin, do you copy? Marvin!
절단 도구다. 이 자식.
Damn it!
아, 이거 템창이 터질라 그러네. 어떡하죠? 뭐 하나 버려야 되는데. 아, 어쩔 수 없다. 녹록으로. 아, 아니지. 와씨, 좀비들 봐. 굳이 잡을 필요 없죠? 아, 어쩔 수 없다. 이거나 폐기하자. 잠깐만. 전투단검 2개니까 그냥 하나만 쓰죠? 조합 같은 거 안 되나? 안 되겠네. 폐기해, 씨. 자, 여기를 열고 가자. 아, 처음 그 경찰서 동쪽 복도네요. 1층 동쪽 복도. 에이씨.
Son of a bitch. What the?
죽었냐? 죽었네. 아, 여기 막자. 아, 괜히 아, 이거 폐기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여긴 어차피 뚫고 못 들어오니까. 자, 이쪽으로 가면 판자떼기 하나 더 있으니까 그냥 일단 들고 오자. 그 다음에 아, 여기도 열 수 있다. 아우, 렉 걸리는 거 봐. 옵션을 더 살짝 줄여야겠네요. 아씨, 몇 마리야? 두 마리? 아씨. 잘 쏴!
God damn it.
정신 차려! 와! 됐다. 어씨. 야! 이런.
잡았다. 와씨. 아, 다 썼네요. 단검. 죽었지? 단검을 다 써버렸어. 약초 얻었고, 섬광수류탄. 인벤토리 하면서 장착한 다음에 사용할 수 있다. 탄약이다. 잠깐만, 여기 판자떼기로 막고 탄약을 얻은 다음에 재장전 해주고, 화약 조합해주자. 전자부품? 아, 퓨즈! 좋았다, 좋았다. 아, 여기도 막을 수 있네요. 손잡이도 있네. 자, 그러면 빨간 약초? 고급 화약도 있고 템이 많네 여기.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치우고. 아씨, 어우, 쉣! 오! 아, 아까 안 죽인 애들이구나. 죽은 척 하지마 임마. 어? 진짜 죽었네? 이 아저씨도 대가리 터졌으니까 됐고. 퓨즈 끼자, 퓨즈. 어딨어? 퓨즈통 여기 있다. Main hall 셔터. 아, 셔터 열리는구나. 이렇게 하면. 아우, lag 먹는 거 봐. 자, 셔터 열렸고요. 템칸을 좀 얻었으니까, 여기였지? 아까 못 간 데가. 아, 판자떼기가 나오는 거구나. 총알 얻었고, 판자떼기 하나 얻었으니까 이 판자떼기는 따로 보관을 해두자. 마빈 어디 갔어? 마빈 왜 대답이 없어? 마빈 센빠이 상태 한번 확인하러 가주. 아!
Still alive.
아, 살아있네. 다행이다. 자, 그러면 템 정리 좀 하고 먹고 올 게 좀 있어요. 먹고 올 게 좀 있고 또 먹고 가야 될 게 좀 있고. 일단 약초 좀 보관하고, 섬광탄 바로 쓸 거 아니니까 보관해두죠. 그리고 판자떼기 보관하고, 키카드 일단 먹으러 가기 전에 세이브 한번 해주고. 자, 여기서 여기 막을까? 그냥 판자떼기로? 근데 좀비 안 오는 것 같으니까. 손잡이 쓸 데가 되게 많아. 내가 본 것만 한 세 군데 본 것 같은데 일단 천천히 한 군데씩 열어서 가보겠습니다. 여기 동쪽에 가볼 만한 곳은 다 가본 것 같아요. 여기가 출구였는데 이 위쪽에 허브가 하나 있었죠? 좀비들 아직도 살아있네. 죽여놓자 얘네. 후환을 제거하기 위해서 죽여놓고. 아, 빨간 책 가져왔어야 되는데. 빨간 책 가져올게요. 죽었냐? 죽었고. 자, 그럼 여기는, 아, 이거 끄자, 꺼. 못 끄네. 아, 이거 헬기 때문에 갈 수가 없네요, 여기는. 불에 타고 있던 좀비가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밖에 안 보이네. 지금 일단 전투단검이 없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 화장실? 아, 여기 아니네. 여기도, 뭐야. 아, 여기 한 놈 있었구나. 얘랑은 싸우지 말자, 어차피. 싸워봤자 지금 도움될 게 없으니까. 그러면 나가서 빨간 책을 가져올게요. 창고에 넣어뒀던 빨간 책. 다 꺼내고, 쓸데없는 거는 다 집어넣고.
아이고, 마빈성님 죽을라 그러네, 죽을라 그래. 자, 동상에 빨간 책을 쥐어주러 갑니다. 그리고 내가 기억하기론 그 불타던 좀비가 한 마리 더 있었어. 그렇지. 어씨, 어.
Son of a bitch.
아, 헤드뱅잉, 씨.
Oh, what the hell?
죽었지? 어, 진짜. 빨간 책을 지워주고. 됐다. 오? 오, redstone 얻었어. 헐. 오. 뺄 수 있나 본데, 이거. 얻었다. 빨간 보석. 이걸 다 껴야 되나 보네. 죽었겠지? 죽었겠죠. 네. 여기에다가 낄 수 있었죠? 밸브. 여기다 못 끼나? 이건 다른 손잡이구나. 그러면 그 2층에 증기 나오던 곳으로 가서, 2층에 증기 나오던 곳으로 가서 손잡이를 끼고 거길 꺼서 거기서 뭔가 먹으면 되겠다. 마빈상 아직 살아계시죠? 살아있고. 자, 세이브 한번 더 해주고. 일단 다시 넣어놓을게요, 이거는. 그리고 샷건 먹으러 가야 되네. 오케이. 자, 이쪽으로 다시.